안녕하세요. 원주의 맛, 멋, 그리고를 진행하는 리포터 하명화입니다. 요즘 시청자분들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이 건강에 대한 관심이 날로 높아지고 있죠. 그래서인지 자연과 함께 걷기 운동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오늘 저는 지금 음, 이쪽 치악산 둘레길 중 한 곳인 솔바람 숲길에 나와 있는데요. 저도 오늘 시민분들과 함께 걸으면서 어, 이 솔바람 숲길을 열심히 걸으면서 저도 건강한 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제가 앞으로 가서 앞으로 조금 볼게요. 장기하 전 교육장님을 모시고 맨발 걷기 효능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네네네. <laughs> 저 다른 게 아니라 맨발 걷기를 하면 어떻게 좋은지, 어디에 얼마나 좋은지 한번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예. 예, 맨발로 걷다 보면은 땅 속에 있는 기운들이 발바닥을 통해서 우리 몸으로 들어와 온몸으로 번져가기 때문에 혈액순환에 좋고 또 뇌의 활성화, 소화기관 활성화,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된다는 그런 연구 이론들이 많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아, 네. 음. 아, 네. 아, 여러모로 아주 맨발 걷기를 하면 만병통치약처럼 아주 좋은 효능, 효과가 있네요.
예. 예, 그래서 맨발 걷기를 자연 치유가 잘 되는 그러한 좋은 즉 운동 방법이라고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고 있고 또 많이 저기 즐겨 걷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아, 네. 그러시구나. 아, 네. 아, 맨발 걷기가 이렇게까지 많은 좋은 이로운 뭐 사람 몸에 이로운 영향을 미치는지 저는 또 요번에 처음 알았거든요.
예. 아, 그러셨어요?
네. 걷기 운동들은 사람들이 많이 하거든요, 사실은.
예.
근데 이제 맨발로 걸었을 때 효과가 더 가중된다는 걸 지금 다시 한번 알게 됐네요. 네, 네.
예, 근데 그 맨발로 걸을 때 효과도 큰데 다만 주의할 점은 맨발로 걸은 다음에 발을 깨끗이 씻어준다든지 또 걷다가 혹시 상처를 입게 되면은 걷는 것을 중지하고 치료를 하는 그런 습관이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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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네네.
예.
아, 알겠습니다. 아, 주의사항까지 아주 꼼꼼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아, 지금까지 힘들게 좀 올라왔는데요. 조금, 조금 힘들었어요. <laughs> 그런데 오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이정표가 나와 있네요. 갈림길인가 봐요. 어, 어느 곳으로 가야 할지 선택해야 할 것 같은데 어, 솔바람 숲길 역방향, 정방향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그래서 저는 아무래도 정방향이 낫겠죠? 그래서 저는 왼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가 몇 마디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 <laughs> 아니, 지금 제가 헉헉거리면서 올라왔는데 지금 걷고 내려오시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네네네. 어떻게 지금 아드님하고 같이 오신 것 같은데 어, 이곳을 자주 찾으시나요, 혹시?
네. 아니요, 이제 오늘 주말에 가족과 함께 이제 점심 식사를 하고 나서 이렇게 좀 배가 불러서 주변에 좋은 장소가 있다고 해서 한번 살짝 산책을 했는데 어, 좀 땀이 나네요.
네. 어. 아. 아, 네. 어. 네.
<laughs> 네.
<laughs> 어떻게 그러면 우리 꼬마는 아빠랑 같이 엄마랑 걸었는데 어때요? 걷기 하고 나니까?
재밌어요.
어, 재밌어요?
응.
힘들지는 않아요?
힘들었어요.
힘들었어요. 어, 혹시 지금 맨발은 아닌데 맨발 걷기는 안 해봤어요?
네.
아, 다음에도 또 아빠랑 엄마랑 같이 올 거예요?
네.
<laughs> 이거 진심이죠? <laughs> 아, 좋은 시간 됐다니까 다행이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니, 언니하고 동생? 아, <laughs> 어, 너무 이뻐서 세상에. 근데 어떻게 여기로 오게 됐어요, 오늘?
할, 엄마가 그냥 할머니 집만 간다 했는데 거짓말 쳐가지고.
응. 응. <laughs> 억지로 끌려온 거예요?
네.
아, 정말? 근데 갔다 오니까 어때요?
어, 힘들어요.
힘들어요. 어, 근데 뭐 표정은 뭐 싱싱 싱글싱글싱글인데? <laughs> 그럼 지금 할머니하고 같이?
네.
아, 어, 할머니도 여기 계셨네요. 안녕하세요. 네. 아, 어떻게 아이들이 할머니 집 간다고 왔다가 끌려왔다는데. 근데 표정은 너무 밝아요.
네. <laughs> 예, 재밌었어요.
그죠? 아, 네.
<laughs>
어머, 이런저런 얘기도 많이 나누시고 그러셨겠어요.
예, 예, 예.
그죠? 아, 그러면 지금 집이 원주가 아닌가 봐요.
<laughs> 언제?
원주예요.
원주? <laughs> 원주 어디서 왔어요?
아, 한신아파트 삼 차예요.
아, 정말요? 그럼 동생이랑 같이?
네.
아, 근데 되게 좋았던 것 같은데 얼굴 표정은? 그죠?
아, 지금 인- 원래는 조금 썩은 표정으로 하다가 인터뷰하니까 어쩔 수 없이.
응. 응. <laughs> 아니, 이렇게 리얼하게 찐 대답을. <laughs> 아, 지금 몇 학년이에요?
사 학년이야.
사 학년이? 어, 근데 생각보다 키가 크다.
네. 많이 먹어서.
아, 많이 먹어서. 동생은?
일 학년.
일 학년.
아, 진짜 같은 학교 다니고 좋겠다. 그죠? 어떠셨어요? 오늘 아이들이랑 함께 오시니까 좋으셨겠어요?
아, 너무 즐거웠죠.
그죠?
네.
같이 떠들면서 얘기도 하고.
공기도 좋고, 네.
그죠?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계세요.
<laughs> 네, 교육장님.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예.
<laughs> 지금 운곡 솔바람 숲길이라는 이정표가 이렇게 있거든요.
아, 예.
네, 그러면 이 운곡 솔바람 숲길 이 코스에 대해서 한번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네.
운곡 솔바람 숲길은 고려말 충신이었던 운곡 원천석 선생의 묘역 인근의 울창한 소나무 숲에 조성된 숲길인데요.
음. 네. 네. 아, 네.
거리는 이 점 칠 킬로미터, 예, 소요 시간은 사십 분에서 육십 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아, 이 점 칠 킬로미터. 음, 음.
운곡 솔바람 숲길의 특징을 말씀드린다면은 첫째, 맨발로 걸을 수 있다는 그러한 길이고요.
네. 네.
둘째, 남녀노소 누구나 어려움 없이 편안한 마음으로 걸을 수 있는 무장애 숲길이고, <laughs> 셋째, 걷는 도중 쉬어갈 수 있는 벤치 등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진 소량 가득한 명품 숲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아, 네. <laughs> 네. 음. 아. 어. 아, 네네. 소나무 숲.
지금 운곡 솔바람 숲길을 우리가 걷고 있잖아요.
네네.
이 길은 치악산 둘레길,
음.
꽃밭 머리길의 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 네.
치악산 둘레길은 모두 열한 코스가 있어요.
어, 열한 코스씩이나 있구나. 네.
어, 예. 그래서 저는 그 각 코스씩, 각 코스마다 그 코스를 간단히 이렇게 스케치하면서 그 코스에 있는 역사 유적지, 또 문화재, 또 그 길에 숨어 있는 이야기들을 꺼내서 어떤 영상으로 제작을 해서
음. 음. 네. 네. 음. 음.
활용한다면은 많은 사람들이 더 길을 찾아올 때, 또 길을 걸을 때 흥미있게 재미있게 걸을 수 있지 않을까.
음. 그쵸. 음. 의미도 있고요. 그쵸.
예, 의미도 있고, 그래서 그런 프로젝트를 전문가 쪽에서 좀 추진해 주면 얼마나 좋을까, 예, 그런 생각을 늘 하고 있는데.
네네. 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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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다 모든 분들이 거의 맨발로 걷고 계시거든요. <laughs> 아유, 저도 신발 신는 게 민망한데 한번 저도 맨발로 한번 걸어볼까요? 아.
이렇게 맨발로 걷다 보니까 출발했던 지점 그 시작점에 다시 도착했는데, 아, 아, 막상 이렇게 맨발로 걷고 보니까 기분이 참 상쾌하고 좋네요. 아, 다 내려왔더니 이쪽에 흙먼지를 털 수 있는 에어 샤워기가 다 있네요. 어, 저도 한번 먼지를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맨발로 걷기를 하고 내려오신 거예요?
네네.
아, 그래서 발을 씻고 계신 거구나.
네네. 네.
아, 저도 지금 막 걷고 내려와서 씻으려고 왔는데, 아, 이곳에 자주 오시나요?
거의 매일 매일 오다시피 해요. 시간만 되면.
아, 정말요?
예.
아, 이 솔,
산이 너무 매력적이고 너무 예뻐서 자꾸 오고 싶어요.
아, 네. 네, 저도 지금 걷다 보니까 솔밭길이 참 이쁘고 좋더라고요.
네. 예. 네.
맨발로는 처음 걸어봤는데, 어, 상쾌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러시구나.
<laughs> 네.
그러면 이렇게 맨날 오시는구나, 거의.
네, 시간만 되면 거의 매일 와요.
아, 그러면 이렇게 걷다 보면 확실히 건강에 좋다는 게 느껴지시나요?
음. 우선 뭐 기분이 좋으니까 좋겠죠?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건강해지세요. 많이 많이 건강해지세요. <laughs> 나 어떻게. 네, 저도 이제 맨발로 걷기를 하고 내려왔는데요. 발 한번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이 높아지는 요즘 우리 원주에 이 솔바람 숲길이라는 맨발 걷기 코스가 생겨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원주 시민분들도 일상에서 벗어나 이 솔바람 숲길에 오셔서 맨발로 걸으며 건강을 되찾아보는 건 어떠실까요? 지금까지 리포터 하명화였습니다.